시작했어?
시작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상주진산농원입니다. 아, 비행기 소리에 저거 좀
보이실란가 모르겠네.
저게 무슨 백조가 병아리 5마리 데리고 가는 것 같은데,
아, 근데 안 보여, 안 보여. <laughs> 소리만 나지 안 보여.
예, 어마어마한 큰 비행기가 병아리 5마리 데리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이고, 이게 훈련 코스인가?
저기도 가고 있는데, 근데 안 보여, 안 보여.
또 갔어. 안 보여?
보이겠어? 안 보이겠지.
보이지?
보여요? 아이고.
저거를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고, 예, 오늘도 그 이제 그 먹이장, 벌 대빵 먹이장 포장을 하면, 따다가 포장을 하는 중인데 또 간단하게 영상 하나 올리려고 합니다. 이제 우리가 초보자들, 특히나 그 요거를 쓰시는 분들이 이제 거의 초보자분들이 많으신데, 이제 저거를 뭐 어떻게 올려주는 이런 것도 있지만, 제 농장을, 아, 비행기 소리 너무 시끄럽다. 제 농장을 구경하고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웬만한 봉장은 요즘은 잘 개방을 안 하죠. 예, 근데 저희들은 뭐 보고 싶은 분들한테 얼마든지 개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낭춘봉황 부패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뭐 이래 아예 막 철문에 닫아놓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저희들은 작년 올해 낭춘병이, 예, 작년에 한 300여 통 될 때 한 통 왔었고, 올해 지금 한 250군 정도 되는데 아직 없어요.
하나.
낭충병은 뭐 벌써 요즘에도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들 오시죠. 그 벌집구를 가지러 오시면서 공장 구경을 하시겠다고 그래서 많이 보여드렸는데, 근데 그거는 그 자체 저항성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가 중요하지, 얼마만큼 뭐 방역 관련된 거를 잘 하느냐가 그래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여러분들 특히나 강원도 쪽에 이런 데는 보면 낭충병으로 뭐 벌을 많이 망가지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종자를 잘 쓰셔야 돼. 예, 낭충병이 그 좀 저항성을 많이 가진 애들로. 근데 저들은 뭐 이리저리 해가지고, 예, 지금 그 우량종으로 이제 거의 선발이 됐는데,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아마 낭충병 걱정은 거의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뭐 100% 자신하는 건 아니고 혹시 한두 통 올 수는 있겠죠. 근데 뭐 그 정도는 뭐 그냥 소모품이라고, 예, 생각하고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그 먹이장을 가지러 오신 분들은 농장 가지고 구경하고 싶으시면 직접 뭐 미리, 제가 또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저하고 통화를 하셔가지고 시간을 잡아서 방문해 주시면 그래 농장 구경도 같이 하고 또 그동안에 벌 기르는 이야기도 좀 나누고, 몇 시간씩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아마 초보자분들한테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많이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봐. 이제 포장 지금 오늘도 이렇게, 예, 잘라왔고, 이렇게 지금 포장을 이렇게 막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다 먹이장, 예, 먹이장 하는 건데, 예, 요거 하는 거 한 번만, 한 장만 포장하는 것도 구경시켜 드려야지. 벌도 일부 좀 따라 왔네. 예.
다 나간 것 같, 아, 몇 개 있네요. 그건 일단 놔두고 하세요.
놓고 요 안에 벌이 있으면 이걸로 좀 불어내야 됩니다. 이게 워낙 세서 잘 날아가요. 오늘따라는 뭐
비행기가 날리네요, 오늘.
원도 안 없이 구경하네. 요걸 요거 위에서 요렇게 좀 그냥 따락따락 소리만 들으면 보는 사람이 저거 뭐 하는가 짜증나.
어디서 찍을까?
요 하는 장면을 이렇게 제대로 하게끔 볼 수 있게끔 촬영을 해줘야지. 벌이 웽 하구나.
쏘게 생겼어, 쏘게 생겼어.
안 싸, 괜찮아.
아이고, 나한테 달려들고 난리네.
얘들이 저 집 있는 데서 그냥 그런지 바깥에서는 만지지 않은 이상은 안 싸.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인데, 여기에 또 택배를 보내든지 하면 혹시 몰라서 이렇게 또 양쪽으로 또 타카를 또 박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요것도 먹이장. 자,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합니다. 이제 또 명절도 이제 내일 모레면 또 이제 곧 명절이 돌아오는데 추석 명절 잘 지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